안녕하세요. 지인 언니예요. 오늘도 와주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예, 화장대 앞에 앉아서 여러분께 인사를 드려요. 왜냐하면 오늘은 메이크업과 관련된 영상이기 때문이죠. 제가 작년 여름에 한국을 방문을 했었어요. 그러면서 좋다고 하는 것들을 그냥 싸그리 긁어 모아서 가지고 왔단 말이죠. 그리고서 한 반년 정도 지났죠? 반년 좀 넘었죠? 예, 그 기간 동안 정말 다양한 제품들을 여러 가지를 써봤는데 그 중에 제가 여러분 또 올 여름에 한국을 떠나가거든요. 웬일이야 이런 행운이. 예. 근데 한국에 가면 아 이거 꼭 사와야지 하는 제품들이 몇 개 있어요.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좀 알려드리면 좋겠다 싶어서 오늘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아, 여러분 사실은요, 제가 이 세안하고 나서 기초 제품부터 쭉 영상을 찍어왔단 말이에요. 메이크업 다 완, 완료되는 데까지. 근데 중간에 세상에 마이크가 배터리가 나간 거예요. 그래서 목소리가 녹음이 안 된 거 있죠. 아, 그걸 발견했을 때 이 현타. 자, 그래서 너무너무 힘이 빠지지만 예, 다시 처음부터 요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간중간에 목소리가 살아있는 부분은 제가 어, 참고 영상으로 예, 집어넣긴 하겠지만 어쨌든 이 보여드리는 거를 다시 지금 처음부터 찍으려니까 예, 시간도 너무 지체가 됐고, 아, 거두절미 오늘도 예, 힘차게 달려갑시다. 자, 여러분 지치지 마시고 저랑 끝까지 예, 같이 놀아주시기 있기 없기. 자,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예, 제가 너무너무너무너무 잘 쓴 선크림이 있어요. 뭐 선크림 미국에도 좋은 거 많죠. 그래서 다양하게 써봤지만 오메, 이 선크림은 진짜 써본 것 중에 거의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많이 쓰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워낙 유명한 제품이라. 바로 달바에서 나온 워터풀 에센스 선크림이에요. 여기 써있기를 예, 미백, 주름 개선, 그리고 자외선 차단 총 세 가지의 기능성 제품이라고 써있네요. 근데 자, 저는 이 제품이 왜 좋았냐면요. 일단 거두절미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 근데 이게 다 썼어요, 여러분. 납작해졌죠. 그래서 거의 지금 제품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풍성하게 짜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지금 나오질 않아요. 이거 봐. 다 써서. 하, 얼마나 좋으면 지금 다 쓴 걸 들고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개우개우 짜서 나왔습니다. 이게 왜 좋은지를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제형이 이런 제형이잖아요. 근데 일단 이렇게 바르죠. 보세요. 백탁 일도 없죠. 이게 유기자차라 백탁 없습니다. 그리고 딱 바르는 순간 보세요. 완전 흡수됐죠. 반짝반짝 끈적임 있습니까? 없죠. 그냥 흡수됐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산뜻한 이런 제형이 저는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기능성 에센스 제품이잖아요. 그래서 발랐을 때 뭔가 좀 얻어가는 느낌? 예, 일석이조. 제가 요거를 찾아봤더니 성분도 굉장히 좋은 성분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뭐 트러플 성분도 있고 토코페롤 성분도 있고, 그래서 에센스 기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왠지 쓰면서 조금 더 만족스럽더라고요. 근데 이걸 다 썼잖아요. 그렇다고 제가 선크림을 안 바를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요거는 제가 사온 제품이고, 요 제품은 제 딸이 사온 제품이에요. 요게 여드름 피부에 좋다고 알려져 있어서 어, 제 딸이 골라온 제품은 바로 닥터지에서 나온 레드 블레미쉬 수딩 업 선크림. 자, 요거 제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제품은 에센스 기능은 없어요. 그런데 약간 센시티브한 피부나 여드름 피부에 굉장히 좋다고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자, 제형은 요런 제형입니다. 요것도 한번 발라볼게요. 이것도 역시 유기자차예요. 그래서 백탁 없습니다. 그리고 딱 발랐을 때 요 정도 느낌. 요것도 굉장히 흡수 잘 되고 좋아요. 그래서 저는 이 두 제품을 너무너무 잘 사용을 했어요. 그런데 둘 중에 하나만 골라야 돼. 못 쓸래. 그러면 저는 달바 제품을 고르겠습니다. 예, 굉장히 잘 맞더라고요, 저한테. 이 제품 바르고 메이크업 하잖아요. 그럼 쪽쪽 굉장히 잘 먹어요. 그래서 이번에 한국에 다시 나가면 예, 얘를 넉넉하게 사올 예정입니다. 가격은 얘가 훨씬 비싸요. 얘가 삼만 원대고 얘가 만 원대예요. 세 배 차이 나죠? 그런 거 치곤 또 얘도 괜찮아, 되게. 자, 두 번째, 두 번째 제품은 어, 아이브로우 펜슬이에요. 아, 펜슬은 뭐 정말 수억만 가지가 있죠. 좋다는 제품도 너무 많고 가격도 막 천차만별이고. 그런데 저도 많이 써봤죠. 많이 써봤는데 어우, 이 제품은 약간 감동하면서 쓰고 있어요. 이건 한국 제품은 아니고요. 어, 바로 요건데요. 요거. 이게 지금 상표가 제가 하도 만져갖고 지워졌는데, 네, 어, 슈에무라 Hard Formula Eyebrow Pencil이에요. 요거는 그레이 컬러고요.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이렇게 연필 깎는 타입이에요. 근데 요렇게 생겼는데 진짜 진짜 부드럽게 너무너무 스무스하게 잘 그려져요. 자, 지금 제가 그린 눈썹이 요걸로 그린 거거든요. 근데 저는 눈썹 반영구를 했기 때문에 특별히 막 되게 진하게는 안 그리고 되게 자연스럽게 그냥 이렇게 틀만 잡아주는 정도로 그리는데, 이게 끝에를 좀 뺄 때 있죠. 이런 데 뺄 때도 그냥 너무 어렵지 않게 그냥 쭉쭉 쭉쭉 그냥 빠져요. 이렇게 이렇게 보이세요? 지금 좀 제가 과장되게 빼긴 했는데 그냥 슥슥 그려져요. 아이고, 너무 뺐잖아. 자, 다시 가리고. 예, 그래서 이 제품은 어떻게 하게 됐냐면 한국에 나갔을 때 제가 그 샵에 가서 메이크업을 한번 받은 적이 있어요. 딸이랑 그냥 재미삼아. 근데 거기에 아티스트님께서 요거를 쓰고 계시더라고요. 허, 근데 손놀림이 막 슉슉슉 앞머리부터 슉슉슉 막 그리는데, 오? 헉, 그거 뭐예요? 이렇게 물어봤더니 이 제품을 알려주셨어요. 근데 굉장히 많은 메이크업 아티스트들이 사용하고 있는 전문가용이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낼름 내가 또 면세점에서 사갖고 왔지. 근데 요건 가격이 좀 있어요. 요거 펜슬이 한, 어, 삼만 원대 정도 하더라고요. 예, 근데 이게 깎아서 쓰는 제품이라 굉장히 오래 쓸 예정입니다. 이거 벌써 일 년 썼는데도 거의 새 거 같죠? 이거 저희 딸이랑 저랑 거의 매일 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어, 가격을 그 정도를 줘도 돈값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고를 때 하나도 어렵지 않게 그냥 쓱쓱 되게 잘 그려집니다. 이렇게 쭉쭉 빠지죠. 예, 너무 길게 그렸잖아. 응? 여기 앞에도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눈썹 그리고 싶으신 분들, 특히 어, 나 진짜 똥손이라 눈썹 정말 못 그리겠어 하시는 분들, 예, 너무 정말 쉽게 슥슥 그려지니까 그리면서 어 놀라워 막 이런 말이 절로 나와요. 색깔은 브라운 톤도 있고요. 어, 그리고 이렇게 그레이 톤도 있습니다. 그래서 머리 색깔에 맞추셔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제품은 바로 음, 마스카라입니다. 마스카라. 자, 여러분도 그러시겠지만 전 진짜 마스카라가 많아요. 예, 제가 어, 속눈썹이 좀 짧고 숱도 없고 그런 편이라 좋다고 하는 제품들은 정말 애지간하면 다 사는 편입니다. 이게 다 마스카라예요, 이게. 근데 이거를 다 좋다 그래서 산 건데 어머 막 떨어져. 그렇게 감동한 제품은 없었어요. 그냥 음, 뭐 그냥 쓸만하네 이랬는데 제가 한국에서 이 소문을 듣고 이 마스카라를 산 다음엔 정말 음 되게 좋다. 나 한국 가면 또 사야지 이런 제품이에요. 이게 뭐냐면 짜잔, 바로 바닐라코에서 나온 마스카라예요. 요게 둘 다 바닐라코 건데 요게 약간 기능이 달라서 저는 두 개를 사왔거든요. 요거 말고 여기 또 있지롱. 예, 바닐라코 얼마나 마음에 들었으면 제가 이렇게 종류별로 다 사갖고 왔어요. 자, 일단 요 빨간 통은 아직 개봉을 안 했어요. 한번 개봉하면 빨리 써야 되니까. 일단 요 두 가지를 제가 비교를 해드릴게요. 얘 블루는요, 약간 눈썹 숱 없는데 좀 풍성하게 보이고 싶으신 분들 있죠. 그리고 약간 컬 이렇게 올리고 싶은 풍성하게, 예, 그런 분들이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 금색깔 요거는요, 눈썹 길이가 짧아갖고 길게, 예, 롱 래쉬 그 원하시는 분들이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아까 찍으면서 요쪽은 요 블루로 올리고 요쪽은 요 골드로 올린 건데 지금 딱 육안으로 이렇게 보면은 그렇게 큰 차이는 못 느껴요. 근데 나만 알아, 나만. 저는 속눈썹이 되게 짧거든요. 그래서 저는 사실은 요 두 가지 중에 하나를 골라라 그러면 약간 길이 쪽을 더 선호해요. 저는 뭐 이렇게 숱이 많은 것보다는 좀 길게 보이는 게 더 좋거든요. 근데 그런 면에서 상당히 만족스러워요. 저 많은 마스카라가 곧 이제 쓰레기통에 들어가야 될 처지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당분간은 요 바닐라코 마스카라에 정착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아마 올해 나가면 또 사오지 않을까 싶어요. 자, 다음은 어, 헤어 제품인데 바로 이 헤어플러스 홈살롱 요 브랜드에서 나온 프로틴 본드 워터 에센스 요 제품이에요. 요거, 요거 약간 감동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젖은 머리에 머리 감고 나와서 머리 말리기 전에 뿌려주셔도 되고요. 저 지금 머리 말라 있잖아요. 이럴 때 그냥 이렇게 아무 때나 뿌려주셔도 되게 차분하고, 그리고 얘가 정전기 방지 기능이 있어서 머리가 이렇게 바시시 할 때 있잖아요. 그때 딱 뿌려주면 되게 차분하게 정돈이 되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좋은 게 뭐냐면 냄새가 되게 좋아요. 약간 냄새가 무슨 냄새가 나냐면요, 미용실 딱 들어갔을 때 나는 조금 고급 헤어살롱 가면 나는 냄새 있죠. 그 제품 냄새. 그런 냄새가 나요. 어, 요 제품 너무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 요즘은요, 머리 하는 것도 이렇게 여러 단계를 거치는 게 되게 귀찮잖아요. 저는 진짜 머리 관리를 되게 많이 하는데 할 때마다 너무 귀찮아요. 하, 뭐 발랐다가 또 감아내야 되고 미리 바르고 막 이런 그런 수고가 전혀 없다는 거죠. 그냥 수시로 뿌려주면 되니까. 그리고 저는 요즘 제 모발 상태에 상당히 만족을 하고 있거든요. 이전에 비해서. 제가 다른 여러 가지 열심히 노력하는 것들도 있지만 또 이런 제품에 의존하는 것도 또 무시 못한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한국에서 이거를 몇 개를 사왔지? 어, 요거를 세 통인가 사갖고 왔어요. 이게 마지막 통이에요. 거의 다 쓰고. 어, 이거는 제가 조금 남아서 막 딸이랑 싸우면서 써요. 못 쓰게 하느라고. 자, 그래서 요것도 역시 한국에 나가면 재구매 백 퍼센트 해올, 예, 그런 아이템입니다. 자, 요번에는 제가 좀, 어, 메이크업 할 때 좀 쉽다, 이거를 알면은 좀 이지하다 하는 그런 방법들을 공유를 할게요. 뭐 많이들 아시겠지만 혹시 모르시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 이렇게 여러분 쿠션을 이제 바르죠. 그러면 우리가 퍼프를 쓰잖아요. 이런 퍼프를. 자, 요 정도 찍어서 자, 이렇게 바릅니다. 네, 쿠션 다 썼다. 그러면 아까 깨끗했던 게, 자, 이렇게 자국이 남았죠. 자, 그럼 여러분 어떡하세요? 이거 다시 들어가. 자, 이렇게 해갖고 다시 핸드백에 집어넣든지 화장대에 두고, 이런 경우에 티슈 하나만 있으면 돼. 티슈에다 한번 꾹 찍어주세요. 이렇게 꾹꾹꾹꾹꾹. 자, 그림 보세요. 보세요. 이게 여기서 묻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만큼의 유분이 그대로 머금고 있는 이 젖어 있는 퍼프를 또 여기에 밀폐된 공간에 이렇게 놓고 닫고, 그럼 여기 안에 얼마나 많은 세균들이 번식을 하겠어요. 그걸 그 다음에 또 딱 꺼내갖고 세균아 묻어라, 많이 묻어 이러고 <laughs> 때려주면 <laughs> 우리 피부 좋아 안 좋아? 막 자주자주 빨아줘야 되는 거를 조금 더 연장할 수 있어요. 물론 자주 빨아주는 게 제일 좋죠. 두 번째, 요 퍼프 넣는 요, 요 라인 있잖아요. 여기도 진짜 열심히 닦아주셔야 돼요. 여기가 젖어 있으면 안 되잖아요. 알코올 패드 같은 걸로 닦아주셔도 되고, 혹은 이렇게 휴지로, 수시로 깨끗하게 닦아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양쪽 다 뽀송뽀송한 상태가 됐을 때 들어가 줘야 안심하고 쓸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거죠. 자, 두 번째 팁. 여러분, 제가요, 어, 뷰러가 두 종류가 있어요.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여러분도 뷰러는 한두 가지 이상씩들 있으실 거예요. 근데 이게 여러분, 내가 A라는 제품을 계속 쓰다가 B라는 제품이 또 막, 막 유명하다고 소문이 나고 요걸 산 거예요. 근데 얘로 찝으면 눈썹이 찝히는 게 아니고 살이 찝혀요, 살이. 그러니까 이걸 쓰지를 못하겠는 거야. 그래서 제가 요거를 찾아봤더니 요 뷰러는 제 눈하고는 안 맞는 뷰러예요. 저는 요게 맞는 거예요. 이유는 내 눈에 이 길이 있죠. 이 길이에 따라서, 그리고 이 곡선 있죠. 이 라운드가 얼마나 휘었냐에 따라서 그거에 맞는 제품을 사야지 눈썹이 뽀로록 잘 올라가요. 여러분 이거를 이렇게 보잖아요. 휜 정도가 얘가 더 심해요. 요게 조금 더 평평하죠? 그래서 제가 작년에 다이소에 갔을 때 이 뷰러 섹션이 있는 데로 딱 가서 봤는데 요 보세요. 여기 뭐 삼십일 밀리미터, 삼십이 밀리미터, 삼십삼 밀리미터 이렇게 쭉 숫자가 써 있잖아요. 요게 뭐냐면 여러분, 요 앞선부터 끝나는 길이, 그 길이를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길이는요, 일반 집에서 쓰는 요런 자 있죠. 요런 자로 굉장히 쉽게 잴 수 있단 말이에요. 여기 앞머리부터 뒤에까지 이렇게 대보면 대충 길이가 나와요. 저는 삼 점 이 센티미터가 나오거든요. 그럼 삼십이 밀리미터잖아. 그럼 제품을 살 때 그렇게 삼십이 밀리미터짜리를 사는 게 내 눈에 잘 맞겠죠. 거기다 두 번째, 이번에는 이 곡률인데요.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요 휜 정도 있죠. 이 정도에 따라서도 또 이게 제품의 넘버가 달라져요. 이 곡률 구하는 방법도 굉장히 쉽거든요. 요거 이제 알려드릴게요. 자, 막간을 이용해서 예, 운동을 또 다녀왔습니다. 예, 그래서 머리도 올백으로 바뀌었고, 예, 지금 막 땀이 나갖고 얼굴도 엉망이고요. 자, 어쨌든 제가 이제 이 눈의 곡률 구하는 방법을 알려드린다고 했잖아요. 자, 아까 요 자 이용해서 이 가로 눈 길이를 재는 거는 쉽게 알려드렸죠. 대충 삼 점 삼 정도가 나와요. 그리고 여러분 이런 포스트잇 같은 게 있으면 쓰셔도 되는데, 어, 저는 요 종이보다는 요 실을 준비했어요. 실이 편하더라고요. 근데 집에 뭐 실 없는 집은 없잖아요. 그리고 방법은 요 실을 가지고 눈 앞머리에 이렇게 대주세요. 자연스럽게 굴려서 눈 모양대로. 그래서 끝부분에 표시를 해서 요 끝부분 요, 요만큼이거든요. 예, 요거를 또 센치로 재주세요. 한 삼 점 육 센티미터가 나왔어요. 자, 이제 종이를 하나 준비하셔서 아까 쟀던 눈의 가로 길이 이렇게 직선으로 표시를 해주세요. 그리고 요건 아까 실로 쟀던 그 라운드 길이, 예, 요것도 앞과 끝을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고 요 끝부분하고 앞부분을 살짝 접어주셔야 편해요. 요걸 붙일 거거든요. 자, 그리고 앞선하고 뒷선을 맞춰서 이렇게 스카치 테이프로 딱 붙여주세요. 이렇게 산이 생겼죠. 여기까지 오면 거의 다 온 거예요. 그리고 나서 요 산의 높이를 재줘야 돼요. 저는 대략 구 밀리미터 정도가 나왔네요. 이건 눈의 곡률을 구해주는 사이트인데 이 링크는 제가 더보기란에 걸어둘게요. 자, 여러분은요, 제가 빨간색 쳐놓은 요 네모 안에 두 개만 사용하시면 돼요. 요거는 센티미터로 바꿔주시고, 그리고 요 칸에는 내 눈의 가로 길이, 저는 삼 점 삼 센티미터가 나왔죠. 그리고 여기는 동그랗게 말려있던 산의 높이 구 밀리미터가 나왔었죠. 그리고 calculate를 눌러주면 십구 점 덤덤덤덤덤, 요게 바로 저의 눈의 곡률 수치예요. 자, 이건 브랜드별 그 뷰러의 곡률 수치를, 어, 대략 정리해 놓은 건데요. 저는 곡률이 십구 점 육 점점점 뭐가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슈에무라나 이니스프리 제품이 제 눈에는 딱 맞는 거네요.
지인언니.
얼마 전에 올리브영이 세일을 했단 말이에요. 지금은 아마 끝났겠죠? 근데 올리브영 글로벌을 체크해봤더니 거기도 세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일은 또 주문을 했습니다. 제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한국 나가면 또 사와야지 하는 것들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렸다고. 그래서 그 제품들을 예, 뭐 한국 나갈 때까지 기다려. 그냥 주문하면 되지 하고 주문을 했어요. 그래서 요거를 어, 여러분들과 같이 이렇게 까보려고 준비를 했는데, 야, 이렇게 패킹이 잘 돼서 왔어요. <laughs> 근데 여러분 이걸 일단 제가 까보고 어, 뭐뭐 시켰는지 보여드리고 네, 제가 재밌는 얘기 해드릴게요. 와, 엄청 꼼꼼하게 왔네. 어, 깨지지 않게. 이게 한국에서 온 거니까. 자, 그래서 제가 뭘 시켰냐? 뭘 시켰겠어요? <laughs> 달바를 또 시켰습니다. 예, 보세요. 거기다 저희 딸이 좋다고 한 또 닥터지 똑같은 제품 요것도 주문을 했어요. 예. 아, 요거는 조선미녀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선크림인데 저희 딸이 이게 요즘 틱톡에서 굉장히 인기가 많다고 한번 써보고 싶다 그래서 요것도 시켰어요. 그리고 제가 아까 좋다고 했던 헤어 플러스 그 프로틴 반드 에센스인가 앰플, 예, 그거요. 그것도 시키려고 보니까 그게 올리브영 글로벌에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비슷한 제품을 찾아서 요거는 샴푸 전에 하는 헤어팩. 그래서 먼저 발라놓고 그 다음에 샴푸하면은 머릿결이 좋아진다 그래서 요거를 두 통을 시켰고요. 요건 제가 서치해서 시킨 거고, 그 다음에 요게 그 앰플이랑 비슷한 거예요. 그러니까 머리가 젖어 있거나 말라 있거나 그냥 막 뿌려주면 되는 울트라 프로틴, 손상모엔 울트라 프로틴, 요걸 두 개를 시켰어요. 자, 여러분, 그래서 제가 주문한 건 오늘 잘 받긴 받았는데, 근데 여러분 제가 이거를 굳이 한국에서 배송을 받은 이유가 바로 요 두 제품 때문이거든요. 달바하고 닥터지. 근데 여러분 제가 영상을 준비하면서 알게 된 건데 세상에 이 두 제품이 아마존에 있는 거예요. 아, 아마존에서 팔아요. 세상에 그걸 몰랐던 거지. 그리고 여러분 이거 진짜 비밀인데요. 가격이 올리브영 글로벌보다 아마존이 더 싸요. 아, 나 왜 이렇게 웃음이 나오지? 아, 제가 아마존 정말 덕후 아닙니까? 그래서 굉장히 서치도 잘하고 하는데 진짜 난 이것까지는 생각을 못했어요. 여러분도 혹시 필요한 물, 물, 물건들, 뭐 화장품 같은 거 있으시면 먼저 아마존 서치부터 하세요. 요즘 아마존에 입점되는 한국 화장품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어요. 이게, 이게 좋다고 평이 나면서 또 리뷰 같은 것도 꼼꼼하게 살펴볼 수 있으니까 되게 좋다고요. 자, 일단 잘 받았으니까 잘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예, 제가 요번에 주문했던 요 트리트먼트 요거 하고요. 그리고 샴푸 전에 헤어팩 요것도 제가 충분한 기간 동안 꼼꼼하게 아주 충분하게 사용을 해보고, 야, 이거 진짜 좋다 하면은 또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리뷰를 해드릴게요. 아니, 지금은 아니고, 지금은 몰라요. 안 써봤기 때문에.
자, 아무튼 예, 여러분 덕에 제가 또 아마존에 <laughs> 이런 화장품들이 있다는 것도 알게 됐고, 예, 뭐 웃음은 나오지만 예, 기분은 좋습니다. 또 한국 화장품이 아마존에 많이 있으면 좋잖아요. 자, 오늘도 끝까지 여러분 저와 함께 예, 놀아주신 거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무튼 여기까지 보신 분들 무조건 복 받을 겨. 분명히 뭔가 좋은 일이 하나 생길 거예요. 예, 내 장담해. <laughs> 자, 저는 다음 영상에서 예, 더 즐겁고 재미난 내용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히 가세요.